때 지난 깨십참 반론에 어디 파였어요잉?
깻잎 찬말론? 그게 뭐지? 뭐 그건가? 깻잎 깻잎 논쟁? 그 깻잎 이렇게 눌러주는 거? 젓가락으로 떼주는 거? 미쳤나 그건. 어 죄송해요. 너무 너무 그 화가 나버렸네. 어우 미쳐. 아니 그건 진짜 에바지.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미쳤나 진짜. 아니 절대 안 되지 진짜. 아니 화가 나잖아. 아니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봐, 여러분들이랑 나랑 어 뭐 뭐 누구 뭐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셋이서 먹었어. 여러분들이랑 나랑 커플이야. 여러분들이랑 나랑 커플이야. 근데 근데 여러분들이 밥을 먹고 있는, 그래 이렇게 해야겠다. 여러분들이 나랑 커플이고 그리고 여러분의 친구, 그러니까 남자인 친구랑 같이 셋이서 밥을 먹게 됐어. 근데 그 남자인 이 여러분의 친구분이 깻잎이 안 떼, 안 떼줘가지고 계속 깨작깨작 거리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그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답답해서 내가 이렇게 잡아줬어. 어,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요 안 나요? 내가 잡아줬어. 내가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살포시 이렇게 탁 잡아줬다고.
샤.
야, 화가 안 나요? 안 나요?
그런 일 생길까봐 친구 안 사귀었다. 휴 다행이다.
<laughs> 너 큰 그림 그렸구나. 화가 안 나요? 그럴 수도 있다고? 밥상 엎어. 그치? 화가 나잖아요. 화가 나. 여러 그냥 두 개 처먹. 그래 밥을 많이 먹으면 되잖아.
샤.
밥을 많이 먹으라고 깻잎을 두 개를 그냥 처먹고 밥을 두, 니 두 배만큼 먹으면 되잖아요.
에스더랑 엔더 여덟 명이서 밥 먹고 있는데 우리가 파준이 깻잎 잡아주면 어때? 샤.
그냥.
근자 새끼가 반찬을 깨작거려?
미쳤나 바로 나온다니까요 진짜.
바로 손 엎어야지.
아 그래 그게 그냥 깻잎인데 뭘
샤.
친구가 없는데.
뭐, 뭐, 뭐가 그렇게 쿨하고 그래요.
샤.
절대 용서 못.
아 나 용서 못해. 난 진짜 난
샤.
그럼 친구 깻잎 바로 뺏어 먹지.
진짜 난, 난 진짜 용서 못해.
샤.
아 진짜 용서 못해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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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너 너무 그래 너무 흥분해서 흥분할 만한 그 정보잖아요. 근데 자 봐봐요.
샤.
봐봐요.
그럼 친구가 롱패딩 올려달라 해서 올려주는 건?
봐봐요. 오케이 이것까지 뭐 눌러줄 수 있다 쳐. 막 예를 들어서 내가 깻잎이
샤.
근데 니 옆에서 팔리면 안 떼줘서 호들갑 떨고 애미 다리사면 장 답답한데 너 이거 참냐?
먹고 싶어가지고 아 이 사람이 빨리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하고 그냥 나도 먹을 겸 눌러줄 수는 있지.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근데 그 깻잎을 떼서 친구 밥그릇 위에 올려줬어. 이건 진짜 미쳤나 나오지. 이건 진짜 미쳤나 나오지. 밥그릇 위에 살포시 올려줬다고. 나의 젓가락으로 내가 쪽 빨아먹은 그 젓가락으로 깻잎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걔 밥그릇에 옮겨줬어.
샤.
깻잎 떼서 입에 넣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도 먹을 겸 떼주는 인류애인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않아? 이건 선 넘은, 싸우자는 거지. 그치? 이건 선 넘은 거지. 그치? 이건 진짜 아니지. 개화나죠 진짜. 입에 넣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도 먹을 겸 떼주는 인류애라고요. 이건 진짜 아니야. 그럴 수 없어. 그렇게 그렇게 사랑이 많은 사람이면은 그건 그렇게
샤.
근데 그 젓가락 우리가 가져가도 되냐?
사랑이 많고 그렇게 어? 다 포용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세요.
샤.
저는 안 돼요.
저는 그럴 수 없어요.
둘이 살림 차려서 살아라 그냥 그럴 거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내 앞에서 그게 할 짓이 아니잖아.
야야야 니가 떼서 처먹었니 카린 손으로.
내가 두 눈 시퍼렇게 떴고 이러, 이러고 있는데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제가 화가 잔뜩 났어요 갑자기. 여러분들이 그랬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화가 잔뜩 났어요 진짜.
근데 니네 멤버들 생각해봐. 양 속 터질 것 같은데 팡이가 떼줘도 때려 팰 거임.
하... 제가 순간적으로 그 아리사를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아리사가 아리사가 깻잎이 먹고 싶어. 아 왜냐면 아리사가 젓가락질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끼리 여행 갔을 때도 아리사가 뭐 뭐였더라? 뭐 메추리알이었나? 뭐 뭔가 이렇게 집는데 계속 못 집어가지고 내가 찍어 먹어라고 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니 뭐 밥 먹는데 뭘 이렇게 계속 미끄덩 미끄덩 해가지고 그냥 그냥 찍어 먹으면 되지 않아? 내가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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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깻잎 이거 안 떼줘 깻잎 안 떼줘 이거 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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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떼줘 이러는데 만약에 팡이가 가서 내가 집어줄게 이러고 딱 눌러줘. 그럼 아리사 성격상 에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떼려고 했는데 내가 떼려고 했는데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하고 싶었는데 이럴 것 같아요.
단 에스더는 제외.
<laughs> 남이 해주면 걔, 걔 화내면서 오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하고 싶었는데.
다른 멤버는 크크크크크.
엘리는 젓가락질 하다가 만약에 깻잎이 안 떼져. 그러면은 엘리는 어, 어, 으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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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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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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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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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이제 그 책상 한번 쾅 이거 쳐주고 그럴 것 같아. <laughs> 책상 한번 쾅 치고 샷건 치고 예, 그 텅 소리 나는 거 알죠? 엘리 그 샷건 치는 거. 그 소리 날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녀석들.
<laughs> 그리고 카린이는 먼저 요청을 할 듯? 카린이는 엘리또 나 이거 안 잡히는데 나 이거 한 번만 잡아주면 안 돼? 이러면서 막 엘리또 엘리또 나 이거 떼줘 이러고 잡아줘. 엘리또 엘리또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이거 못 잡고 있는데 지금 안 떼주는 거야?
카린이는 깻잎 양 안 먹을 것 같음.
<laughs> 진짜 에리스 진짜 개느리다 진짜. 에리스 진짜 어이없다 언니 나 이거 잡아줘야지 뭐 하는 거야?
에리스야 니 친구들이랑 밥 같이 못 먹겠다.
약간 이럴 것 같고 <laughs> 카리, 카린은 자기가 요청을 할 것 같아. 네 친구들이랑 같이 못 먹겠다고? 그러니까 나랑 둘이 먹자 그냥. <laughs> 나랑 나랑 둘이 먹으면 되잖아. 그럼 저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내가 깻잎이 안 떼져서 막 깨작깨작 거릴 때 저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아니 그니까. 두, 그냥 두 장 먹을 것 같다고요? 말 못하고 그냥 안 먹을 듯? 두 장 먹을 듯? 그냥 먹을 듯? 안 먹을 듯? 포기하고 딴 거 먹을 듯? 안 먹음, 안 먹음, 안 먹음, 안 먹음. 맞아요. 안 먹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안, 안 먹어요. 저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다가 안 잡히네? 아씨, 안 잡히네?
샤!
이러고 그냥 안 먹어요.
말 안 하다가 이걸 안 떼주네 하고 조용히 일기장 데스노트에 팡이 이름 적힘.
<laughs> 나 그렇게 음침한 사람 아니야. 아니 뭐 얼려 먹어.
샤!
그 밖에서 식당에서 제가 갑자기 이거 깻잎 안 떼지니까 그냥 뭉탱이로 얼려 주실래요?
얼려 먹어요.
제가 씹어 먹을게요.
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에리스가 빡칠 때 패턴이 있음.
제가 밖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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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밖에서 제가 에?
아오이씨 하고 짜증낸 다음에 딴 걸로 젓가락 향할 듯.
에 그러진 않잖아요. 제가 어, 이거 얼려주세요. <laughs> 안 잡히니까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샤!
안 먹고 나중에 항의한.